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토요일날 우연찮게 만나 뵙게 된 어, 구독자분인 엄시온님의 차량을 이것저것 뭐 점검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한 이틀 삼 일 정도 기간은 소요될 것 같고, 어, 저희가 지금 점검을 하는 와중에 지금 이 차량 그, 그거는 구독자분도 이제 말씀을 하신 거고, 어, 하부에서 어, 좀 소리가 많이 난다. 물론 타이어 상태는 지금 굉장히 새 겁니다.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타이어 tread 상태인데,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디스크 로터와 뭐 여러 가지 하체 부식이 된 lower arm, 머플러 뭐 이런 것들을 교체하는 와중에 저희가 점검하면서 발견을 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중에 허브 베어링, 여러분들 주행할 때 헬기 프로펠러 소리라든가 따라라락이라든가 뭐 랄랄랄라든가 이런 비슷한 쇠 이음이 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에서 자동차를 정비하시는 분들이 리프팅을 해갖고 자동차를 육안 점검을 할 때 저희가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장착이 안 되어 있을 때 탈거를 하고서 저희가 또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소리가 어떤 식으로 나는지 여러분들에게 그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저희가 무엇 무엇을 하고 있는 과정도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걸 허브 베어링이라고 합니다. 이 허브 베어링 어셈블리인데, 이 제가 마이크를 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소리가 충분히 영상 속으로 전달이 됐을 줄을 알겠, 알고 어, 영, 영상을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허브 베어링이 어, 지금 바퀴가 승용차라 네 개인데 지금 세 군데에서 <laughs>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저도 마음이 별로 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어, 점검 정비 기술료를 어, 저렴하게 한다 하더라도 종목이 여러 가지가 되면 돈은 커지게 됩니다. 물론 부품, 부품 대금은 부품 대리점이고 저희는 기술료만 갖게 되는 겁니다. 그건 어느 자동차 정비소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하실 때, 아, 그 돈 카센터가 다 갖겠지, 자동차 정비소가 다 갖겠지. 물론 저희가 대금 결제를 받지만 거기서 그 기술료만 카센터들이 갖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 얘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부품대까지 아, 거기서 다 갖는구나, 거기에 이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삼십사 년, 아, 올해로 이제 삼십오 년이 됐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했기 때문에. 자, 삼십오 년을 했는데 그런 간단한 것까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장, 전국의 자동차 정비소, 자동차 관련 수리업체들은 그런 부품 대금을 갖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은 한 번은 제가 되짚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먼저 어, 요게 lower arm이라는 겁니다. Lower arm. 그 요즘 말이 많죠? 알루미늄 뭐 쇠 어쩌고 저쩌고 뭐 그거 갖고서 얘기들이 많은데 부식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고, 어, 여기가 이제 스프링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이 이렇게 되는데 스프링은 어, 탄소강이고 얘 탄성을 여기가 녹이 심하게 되면 견디질 못하고 얘가 그냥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게 쇠입니다. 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알루미늄이나 스틸이나 lower arm 강성이 어떻다 저떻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요 부싱이 단단해야 되는 겁니다. 부싱. 요 부분이 단단해야 하체에 어떤 그 주행을 할 때 rolling, pitching, yawing, bouncing을 할 때 얘네들이 잡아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피를 크게 한다거나 얘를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자동차 승차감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동차 정비 아시는 분들, 잘 아시는 분들은 이거 뭔지 아실 겁니다. 이거 camber 볼트입니다. Alignment 볼 때 camber 볼트 쩔어 갖고 저희가 잘랐는데 전기톱으로 잘랐습니다. 그래서 노후된 차량들, 십 년 된 차량들은 녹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싱도 노후화됐기 때문에 이 차량은 아마도 승차감도 좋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camber 볼트도 이렇게 두 개 다 잘랐습니다. 저희가 아침에. 여러분들 전에 영상에서 보시면 이거 뭔지 아실 겁니다. Stabilizer link라는 겁니다. 새 것들은 굉장히 단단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지금 얘는 완전히 망가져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구리스 밀봉되어 있는 건 다 말랐죠? 그래서 이 stabilizer link라는 거는 이 배로 따지면 평형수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활대, 활처럼 생겼다 해서 활대, stabilizer bar, 거기에 껴있는 링크라는 겁니다. LINK, 링크라는 건데 얘는 계속 삼백육십 도 이렇게 도는 볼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볼들도 나이가 먹은 차들은 반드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그냥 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새 것들은 굉장히 뻑뻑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또 마지막으로 보시면 지금은 작업이 완전히 종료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작업하는 와중에 저희가 촬영을 한 겁니다. 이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입니다. 앞바퀴 거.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부식이 진행되었고 얘는 새 제품으로 장착을 할 일반 부품입니다. 그래서 꼭 자동차 제작사 부품이 아니더라도 이상이 있다 그러면은 교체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보셨고, 저희 아까 뒷부분에서 제가 허브 베어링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오늘도 이 부분을 로터를 저희가 장착을 하고 교체를 하다 보니까 무슨 문제점이 있었냐 하면은 이게 육안으로 보이실 겁니다. 지금 껐덕껐덕거리고 놀죠? 그죠? 이 부분이 얘 역시 허브 베어링이 유격이 발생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아침부터 어 지금 종목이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지금 촬영을 하기 전에 작업을 먼저 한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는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틀이나 삼 일 정도 더 저희가 꼼꼼하게 어 점검 정비를 해서 고객분한테 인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시운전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는데 여기를 비춰주실래요? 엔에프나 티지 같은 경우는 어프한 방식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면 볼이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볼도 주저앉아 있고 일자 드라이버, 대드라이버로 얘를 이렇게 댔을 때는 얘가 지금 유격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유격이 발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도라이와 <laughs> 힘이 약해서 지금 유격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이 유격이 이 거기에도 부싱이 들어가 있습니다. upper arm에도 위에 있는 팔입니다. Lower arm은 밑에 있는 팔, lower arm. 그래서 유격이 발생되거나 볼들이 구리스 우리가 빠졌다고 그러고 말랐다고 표현을 하는데, 저렇게 주저앉으면 볼 베어링들이 움직이면서 갈리게 됩니다. 쇠하고 쇠끼리 마주치면서. 그래서 그 부분도 점검 정비를 여러분들 차량, 혹시 동종의 차량을 타시거나 어, 점검을 하실 때 자동차 정비소에서 반드시 점검을 하도록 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이게 지금 저희가 작업하는 와중에 허브 베어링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리프팅을 했을 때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소리를 들어보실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고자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 이 마이크가, 이 핀 마이크가 이제 에이에스엠알이라는 그런 별도의 마이크들이 있는데, 그 마이크면 여러분들 소리가 <laughs> 굉장히 잘 들릴 겁니다. 소리를 다 잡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일반 핀 마이크라 소리가 잘 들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떻게 우연찮게 고객분과 만남이 됐고, 그리고 또 이제 아마 이월 말까지 이런 대규모의 큰 작업은 저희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작은 지금 작업 정비만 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이 분한테 좋은, 어, 그리고 믿음, 신뢰, 올바른 정비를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마음속에 심어드리면 저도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아, 저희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이 땅에 수많은 대한민국에 많은 자동차 정비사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믿고 여러분들 자동차 정비 잘 맡기십시오. 좋은 분들 많고 성실히 노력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그냥 평범한 자동차 정비사입니다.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동네 카센터 사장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동차 점검 정비 항상 잘 하시고 동네 카센터 자동차 정비소 사장님들에게 정비 잘 받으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동차는 달리는 기계입니다. 잘 서야 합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산카센터 아시죠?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광고 끝까지 쭉 한번 좀 시청 좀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구독자분 엄시호님, 자, 고객이 되겠죠? 어, 저희가 또 이 촬영 끝나고 성심성의껏 잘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뚱땅뚱땅 망치질 합니다. 아시겠죠? 견적 조금 나왔습니다. 어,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금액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